항산화 미네랄도 중요합니다. 셀레늄, 아연, 구리, 망간, 붕소 등의 항산화 미네랄은 2단계 전염면역, 선천면역과 후천면역 시스템에 둘 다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면역 미네랄 셀레늄과 아연의 활동이 독보적입니다. 셀레늄은 세계보건기구에서 지정한 필수 영양소 중의 하나로 강력한 항산화 등을 통해서 면역과 해독작용에 활발한 도움을 줍니다. 셀레늄이 부족하면 바이러스 활성이 강해집니다. 셀레늄은 똑똑한 청소부인 대식세포의 활동을 강력하게 만들어주는 항암 영양소로 유명합니다. 면역 미네랄로 유명한 아연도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고 면역세포가 잘 성장하고 분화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구리와 망간도 셀레늄이나 아연과 함께 항산화작용의 화학 반응을 도와서 산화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그 밖에도 비타민 B군과 엽산 등의 역할도 항산화작용과 관련된 효소 과정에서 매우 중요한 기능을 합니다. 지금까지 밝혀낸 비타민 B가 미네랄 면역세포를 성장시키고 서로 돕는 작용을 합니다. 아직 다 밝혀지지 미량 영양소들도 면역세포에 미치는 영향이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면역 미네랄인 셀레늄은 참치, 새우, 도미 같은 해산물과 견과류에 풍부하고 아연은 대두나 현미, 귀리, 청경채, 호박씨나 아몬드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영양소 성분으로 설명할 수 없었지만 음식 그 자체를 섭취하는 것을 권합니다. 알지 못하는 미네랄 영양소들이 면역세포에 더 작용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면역세포들을 강화시키는 식물 영양소. 식물 영양소에 강력 영양소가 가득히 가득하다 식사긴 향기가 되고 있습니다. 식물의 6,000가지가 되는 플라보노이드와 600가지가 넘는 카로노이드를 만들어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런 성분은 식물 영양소라고 합니다. 식물 영양소는 식물에서 다양한 색을 가진 성분으로 성분을 식물에게 해충과 세균의 위험으로부터 막아줍니다. 사람에게는 활성산소를 막는 항산화제가 됩니다. 이는 항암 성분으로 면역세포들에게 힘을 주고 병원체를 잘 처리하도록 돕습니다. 레몬과 오렌지, 노란색과 색소, 사과와 사과, 빨간색, 포도, 보라색 등 다양한 색을 내는 과일과 채소에 풍부합니다. 블루베리나 크랜베리, 빌베리, 블랙베리, 바나나와 딸기, 다양한 감귤류에도 있습니다. 사과와 세케로페닌, 포도의 레스베라트롤, 토마토의 리코펜, 키위의 루테인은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이는 바이러스의 증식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막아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과학자들은 이러한 식물 영양소가 바이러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캔사스 주립대학교 연구팀이 학술지 미생물학 프론티어인 PRO I C S C I C S I N E I T G O L B O I O G L O G Y에서 포도주의 레스베라트롤의 이 바이러스의 증식을 멈추게 한 결과를 보고했습니다. 인체세포에서 비시니아 바이러스와 VICIA VIAIS와 홍수 바이러스 감염을 감염시킨 후 레스베라트롤을 테스트했을 때 바이러스 DNA 합성을 멈추게 하여 바이러스가 증식 멈췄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비타민 D, B12, 엽산은 면역세포인 T세포와 T세포의 기능을 활성화하여 면역 활성을 활성화하는 것을 보고되었습니다. 엽산은 과일과 채소, 통곡물을 통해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미국의 프레드 허시드 암연구센터인 H P V E G H O U G E H G G O N C G N G I O E G E R R U E R C H C H A T C O N E G R C C E R의 존 포터 박사는 채소와 과일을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그것을 버리는 것은 우리의 목숨 거는 행위라고 권했습니다. 제약회사와 식품회사에서 항암 성분인 식물 영양소 숫자를 영양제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과일 직접적으로 먹는 것보다 마치 더 높은 영양소 섭취할 수 있는 것으로 광고에 큰 수익을 올리고 있지만 추출한 단일 성분보다 과일과 야채를 통해서 통째로 먹는 것이 더 좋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립선 종양이 있는 쥐에게 토마토의 리코펜만 먹였을 때는 종양의 무게가 감소하지 않았지만 통으로 토마토를 먹이는 34%까지 줄어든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브로콜리를 먹었을 때도 전립선 종양의 무게를 42% 줄어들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면역에 중요한 식물 영양소는 과일과 야채 중심의 식사를 통해서만 공급됩니다. 우리가 주로 먹는 쌀과 빵, 면과 고기만 먹으면 결핍되기 쉽습니다. 과일과 야채의 결핍이 질병을 가져옵니다. 과일과 야채의 영양성분을 영양제로 추출해서 먹기보다 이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 자체를 먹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정리하자면 플라보노이드는 약 6,000종이 있습니다. 안토시아닌, 플라보놀, 아스폴리본 등이 있는 다양한 종류의 색소들이 플라보노이드에 포함됩니다. 플라보노이드는 주로 적포도주, 블루베리, 강그루 등에 있으며 종자의 발아와 생장 등 항상 세포 활동 수지 항암 상글 항바이러스 정도도 알레르기 정도입니다. 간식계 가지고 장애 건강과 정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가스라이트는 키토아이즈 억제함으로써 염려병, 성장 질환 등 병에 효과가 있습니다. 기억하자면 첫 번째는 세포를 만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항산화 영양소는 면세포의 재생과 성장과 활동을 돕습니다. 세 번째로 과일과 야채의 성분이 면역력을 상승시킵니다. 코와 소화기와 점막 건강을 살리십시오. 이 점막이 우리를 지켜줍니다.
우리 몸을 외부로 둘러싼 것을 피부, 내포에서 둘러싼 부분을 점막이라고 합니다. 질병과 관련해 늘 전쟁이 일어나는 것은 호흡기 점막과 소화기 점막 두 곳입니다. 호흡을 통해 그 이물질에 대한 면역을 코에서 시작합니다. 호흡을 통해서 산소 마시고 그 이산산소를 내뱉습니다. 코가 한 번 끄고 마실 때 들어온 이물질은 20만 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모진 많은 방어자 이물질 걸러내는 것은 코와 점막과 코털입니다. 코의 점막은 이물질을 마셔서 세척작을 하며 면역작용을 위한 다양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분과 점유, 당, 단백, 무산, 비만, 소화사고, 상체, 리조침입니다. 다양한 이물질 연병 점액에서 만드는 것이 코딱지입니다. 따라서 코딱지는 우리 몸을 지켜내는 방어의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코와 점막에다 나가야 할 노폐물이 배출이 안 되면 정체장애, 염증성 징후, 알레르기성 비염, 급성 병을 이해합니다. 바이러스 점막이 건강하지 않을수록 쉽게 침투하게 됩니다. 서기 점막의 장누수 증후군입니다. 장누수 증후군은 점막의 결함이 느슨해서 생물주스에서 훈련하는 질환입니다. 이 원인 찾기 어려운 아토피, 건선, 성인 여드름, 설사, 복부 팽만, 생리통, 수면장애와 우울증 등이 아주 다양한 증상들이 원인이 이 장누수에서 오기도 합니다. 소점막 안에는 수많은 융모와 융모 안속으로 림프들이 춤춤 받고 있어서 이물질이 침투하지 못하도록 방어합니다. 소장 융모로 다 펼치면 테니스 코트 4개 면적으로 어마어마한 공간이 생깁니다. 이렇게 무수한 공간을 면역과 함께 영양을 흡수하는 일을 소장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장 점막이 튼튼하지 않고 느슨해져서 장내용물이 새는 장누수 증후군이 최근 심각한 질환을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 장점막은 유해물질이나 다양한 이유들로 약해서 틈이 생깁니다. 이 틈을 타고 음식 속에 유해물질이나 미생물들이 들어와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염증을 다양한 알레르기 질환과 다양한 많은 질환이나 크론병, 대장 궤양성 대장염 등의 원인이 됩니다. 또한 장누수 증후군에 있는 아이들은 키가 잘 자라지 않는다는 거죠.
이 장 누수증후군의 원인은 항생제와 수면제, 약물 남용, 술과 카페인, 탄산음료, 글루텐 섭취 등이 있습니다. 유해물질의 자극을 계속 받은 장은 약해서 느슨해지고 틈이 생깁니다. 틈이 생기지 않도록 장 건강 관리를 해야 다양한 질환들이 예방됩니다. 좋은 환경에서 점막세포는 빠르게 재생합니다. 세포재생은 우리에게 희망이 됩니다. 생각해야 가족입니다. 계속 계속 찾으면 어느든 누구에도 치료받을 수 있는 믿음이 생깁니다. 면역을 위해서 가장 좋은 치료는 세포재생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C로 유로 알려진 양배추즙의 성분은 특히 위점막 재생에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와 브로콜리 같은 십자화과 채소에는 설포라핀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세포 재생을 돕습니다. 그렇다면 장점막을 만들어지게 해주는 라민은 위장의 움직이는 때 필요한 에너지를 사용합니다. 소장 융모가 손상되었을 때 구구하는 기능을 합니다. 세균이나 바이러스를 처리하는 림프구를 증가시키기도 합니다. 세를 처리하는 장치 림프를 할 때도 입니다. 장점막은 아니라 실질적인 에너지 공급도 거기서 물질을 그때 많이 생성되기에는 운동된 합니다. 고누선 전랑부터 호두, 시금치 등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세포막을 만드는 영양소 오메가3 지방산입니다. 세포막은 이중 지질막으로 탄소지방산 비타민 오메가3와 지방산 오메가6는 6의 지방산의 비율은 염증에 직접 영향을 미칩니다. 이 비율은 1.1에서 2.4를 넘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아토피나.